안녕하세요, 중장비TV 명준입니다. 오늘 소개할 영상은 2020년형 두산굴삭기 DX55MT-5K 모델인데요. 석고랑 같이 한 바퀴 둘러보면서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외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게 DX55MT 모델이라서 지금 이쪽에 그 산판용 가드가 이렇게 두 개가 설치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. 이거는 현대 거랑 조금 약간 비슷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지금 보시면은 이쪽에 새롭게 추가된 LED 라이트. 제가 나중에 이거 한번 비춰가지고 햇빛의 시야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백밀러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석고 일로 와볼래? 저 이쪽에 보시면 이게 산판용이라서 이 풀 가이드가 설치가 돼 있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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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그거 말고는 이전 모델하고 그렇게 달라진 거는 없는 것 같고, 지금 이쪽에 보시면 상부롤러가 지금 이쪽 이 용접을 해가지고 더 훨씬 튼튼해 보이는 이런 느낌 많이 들어요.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잘 뽑은 것 같네. 그리고 회전 라인에 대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파이프까지 이렇게 이렇게. 이번에 두산에서 나온 커플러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은 하나, 둘, 셋, 네 개, 브레이크 거 두 개, 한 6개인데 이게 잔압 제거용일 거예요 아마. 두산의 금액도 싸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요거는 산판용 보호 카바. 이 커플러에 두드려 막으면 안 되니까네, 예, 해놓은 것 같고, 요거는 브레이카 스톱 밸브. 그리고 요쪽에 요거는 뭐 한우 거, 뭐 에버다임 거 링크 요즘 장착돼 있고, 요 바가지 실린더 보시면은 옛날에는 이런 파이프 타입이 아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별도로 이게 일체형으로 옛날에는 이렇게 돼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 이제 파이프로 이런 식으로 방식을 해놨네요. 그리고 여기는 링크 파이프도 있고, 이 부분은 뭐 다 DX55부터 다 그냥 그대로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정품 봄 바가지. 자, 0.19 그대로인 것 같고, 일단 외관을 보시면은 작년부터 주황색 페인트 색깔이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딱딱한 색깔이 아닌 밝고 미래지향적으로까지 느껴지는 색깔입니다. 카이로스 오렌지 색깔이라고 하는데 카이로스는 그리스 신화 신 중에서 기회의 신이라고 해요. 지금 코로나 때문에 나라가 많이 힘들지만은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극복해 나갑시다. 오늘 신차가 들어와가지고 오늘 3날 보강까지 마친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윗면하고 밑면하고 보강이 잘 돼 있네요. 그리고 여기 3날 보호 카바, 이쪽에 보시면 디귿자로 호스를 보호해주는 카바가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도 좀 특이한 게 이게 한번 come on come on. 자, 카바를 열면은 여기 이쪽에 배터리 카바 쪽에 에어클리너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원래는 엔진룸 쪽에 있어야 되는 건데 오케이부터는 이쪽부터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에어펌프, 원래는 에어펌프 통이 위쪽에 있었는데 이 운전실 안쪽으로 여기 카바 쪽으로 오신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워셔액 통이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연료 펌프, 연료 호스가, 그리고 이쪽은 뭐 이건 연료 게이지 뭐 이런 거겠죠? 유압 게이지요?
연료 게이지.
연료 게이지야? 아, 오케이. 그리고 이거는 스피커지. 스피커 맞지? 네. 스피커고, 여기는 집진기, 그 다음에 연료캡, 그 다음에 이건 air breather, 이거까지 확인할 수 있고, 그리고 여기 밑에 아까 이쪽에 밑에 부분이 있다. 좀 신기하게 생겼고, 이쪽 부분 여기 이거는 마스터키, 그 다음에 요거는 이거 연료 펌프, 이거 박으면은 가도 되고 나꺼지고, 그리고 이거는 서킷 브레이커인 것 같아. 이건 급할 때 끄는 것 같고, 아닐 수도 있어. 잘 모르겠어요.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. 하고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두산 D24 엔진 모델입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엔진룸이 굉장히 작아요. 지금 볼보나 지금 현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이즈가 한 요만큼 나와요. 요만큼 나오는데 지금 두산은 엔진이 굉장히 작아요. 2400cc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DOC 방식만으로도 배기 환경 규제 인정을 했다는 것 자체가 두산 엔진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박수 한번 세 번.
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터보 차저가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고, 또 그러니까 제레네다가 원래 보통 보면은 뒤쪽에 달려있는데 여기는 앞쪽에 이렇게 설치가 돼 있네요. 그리고 엔진 오일 필터.
요렇게 해서 저희 형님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.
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경유 필터인 것 같아요. 이거 누르는 건 안 되는구나. 경유 필터를 교환할 때 요거 연료 첨가제인데 이거를 같이 교환해 주라고 이 권고사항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옆에는 수분 분리 필터. 이 좀 신형으로 바뀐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여기 좀 다른 필터였던 것 같은데 이건 신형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, 중장비TV 석호입니다. 실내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어이구, 발판이 생겼네요. 신발장이 하나 생겼네요. 원래 두산은 없었는데. 레버가 전자 비례 제어 레버가 적용이 됐습니다. 이 시트도 인조가죽 시트래요. 여기 풀 오토 공조 시스템. 컵 홀더가 있네요. 이 뒤에 에어건도 있고. 에어 세네. 여기 키 박스, 바가지 링크 스위치, RPM 다이얼, 각종 버튼들이 있네요. 소화기가 뒤에 숨어 있네요. 여기 도자 레버 있네. 시트가 인조가죽으로 바뀌었대요.
앉아보라.
제 차보다 좋아요. 여기 상판용이라서 뭐 이런 것도 있네. 발판, 스위치, 발판 레버, 계기판. 아직 시동을 안 걸어서. 시동을?
여기 오토 아이들 버튼이 여기 있네요. 해제. 뭐 여기 매뉴얼 들어가서 차량 상태 뭐 이런 거 알 수 있네요. 그리고 설정,
깜깜한 색깔이 없네. 깜깜한
각종 뭐 여기 설정할 수 있고, 후동 카메라,
옛날에
화질이 뭐 썩 좋진 않아요.
크리스 씨가 진행해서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